Said goodbye. 이거를 손으로 해줘야 돼요.
아, 어,
아이들은요. 이렇게 이제 덩어리로 끊어 읽는 연습을 처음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이거 버리셔야 돼요.
아.
안 돼요. 처음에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건요, 첫 소리 구분하고 끝 소리 구분밖에 못해요.
안녕하세요. 네, 릴리 TV의 릴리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주 특별한 우리 게스트, 우리 30년차 영어교육 전문가 우리 조이스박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 조이스박 오이스터 영어교육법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저도 사실 이걸 보고 배워서 우리 아이들 지도할 만큼 너무너무 좋은 책이라 제가 우리 교수님 꼭 모시고 싶었고, 특히 영어 읽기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요즘 되게 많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우리 파닉스만 6개월, 1년을 계속 하고 있는데 파닉스를 뗐는데 영어 읽기가 안 돼요 이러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네, 네.
이 문제의 주 원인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음, 음.
네.
일단 이제 파닉스를 뗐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짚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파닉스 교재 한 세트를 이렇게 아이가 학원이나 이렇게 갖고 떼면은 우리 애는 파닉스를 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영국 교육부의 커리큘럼을 본 적이 있어요.
아, 네네네.
네, 영국 아이들, 원어민 아이들이 언제까지 파닉스를 배우냐면 5학년까지 마지막 이중 모음을 배우면서 끝나게 되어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게 원어민이 5학년까지 배우는 게 파닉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교재 한 세트를 떼고 그게 파닉스가 그죠?
음, 음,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일단 안 돼요. 그렇죠? 그거보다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립니다. 특히 이중 모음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아이들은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최소 6개월, 1년 이상 이제 단어하고 소리하고 매칭하면서 읽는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음, 음, 아,
한국에서는 파닉스를 떼고, 물론 요새 파닉스 reader들 굉장히 잘 나와 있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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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sight word reader들도 굉장히 잘 나와서 이거를 통해서 읽는다는 생각들은 다 하고 계세요.
음, 음, 음,
그러나 그 다음에 이제 혼자 읽기 단계로 가기 이전에 도움 읽기 단계, guided reading이라고 하는 단계가 있는데 한국은 이 교수법들이 많이 안 들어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정말로 너무나 강조해서 우리가 도움을 더 줄 만한 것들이 있는데 잘 안 들어온 부분이 있잖아요.
아,
이거 정말 강조하고 싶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그죠?
그러면 도움 읽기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아, 네네네.
특히 이제 그 부분은 도움 읽기, guided reading 레벨에서는 read aloud가 주된 교수법인데 어린아이들은 문자를 딱 떼고 들어와서 그 read aloud는 어른들의 read aloud하고는 다르거든요.
음, 음, 아, 네네네. 음, 아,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여러분들 이제 sight word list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돌치 리스트가 제일 먼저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제 프라이 리스트도 이제 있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프라이가 이 sight word list만 만든 게 아니라 이제 instant phrase list라고 하는 것도 만들었어요.
아, 아,
이게 뭐냐면 가장 잘 쓰이는 어구들 있죠.
아, 네네네.
그쵸? 두 단어나 세 단어.
아, 네네네네.
어린이용. 그래갖고 이렇게 붙은 것들을 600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gasps> 오,
그럼 이거를 붙여서 읽는 연습을 하는 게 좋겠구나, 이런 생각이 일단 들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 리스트에 있는 단어가 아니어도 돼요.
어, 네네네.
이제 아이들이 잘 쓸 수 있는 문장들 있죠. 그거를 처음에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읽기 연습을 시켜야 돼요.
아,
아이들은 세 단계가 필요해요. 사실은요.
음,
어른들은 그냥 끊어 읽으세요. 이제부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이들은 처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fingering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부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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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shared reading을 할 때도 선생님이 요걸 해주거든요.
아,
뭐라는 거냐면 처음에는 이게 첫 줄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He called me and said goodbye 이렇게 읽는 거를 먼저 하고요.
어, 그쵸, 그쵸. 네.
그 다음이 이거예요. He called me and said goodbye. 이거를 손으로 해줘야 돼요.
아, 아,
아이들은요. 아이들은 일단 무언가를 배울 때 몸으로 해봐야 머릿속에 각인이 잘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아, 이게 하나의 의미 덩어리구나, 이게 하나의 의미 덩어리구나 라고 하는 거를 앞에서 말씀드린 Friday Instant Phrase를 제가 요거 지금 넣은 거거든요.
음, 음.
거기에 자주 나오는 말들을 그걸로 문장을 만들어서 읽게 만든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여기가 감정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아, 네네네.
그쵸? 요건 슬픈 말이니까 제가 이제 눈물 흘리는 이 얼굴을 넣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어디서 끊어 읽는지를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감정을 담아서 읽어볼까가 되는 거예요.
네네. 어, 네네. 네네네. 아,
그래서 그럼 어떻게 돼요? He called me and said goodbye. 이런 fluency 카드들을 계속 만들어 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요것도 또 하나 만든 거거든요.
음,
그러면 처음에 읽을 때는 이것도 뭐예요? You and I will live by the water. 처음에 이렇게 읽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You and I will live by the water.
아,
이러겠죠, 그쵸?
아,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뭐예요? 기쁜 감정으로 닮아서 그럼 아이가 이번엔 이거를 안 하고, 그쵸?
웃으면서, 네. 음,
뭐 하냐면 You and I will live by the water. 이제 덩어리로 끊어 읽는 연습을 처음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음,
만약에 영작하기 힘드시다 그러면요, 요 리스트를 copy and paste해서 600개의 리스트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그쵸, 그쵸. 요거를 copy and paste를 해서 챗 GPT한테 넣으신 다음에 요 구절들을 이용을 해서 문장을 아주 쉽게 simple sentence로 만들어줘 하면 챗 GPT가 만들어 줄 겁니다.
어, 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음, 네네.
사실 파닉스 교정교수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아,
그게 파닉스가 얼만큼 완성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되고 동시에 이제 교정교수 remedial action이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글자를 읽는 방법을 향상시키는 방법이기도 해요.
음, 음,
그게 이제 Word Family Drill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거 저는 이제 66개를 만들어서 오이스터 영어 교육부의 부록으로 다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아이들한테 요거 한번 읽어볼래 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읽으라 그러면 아이들이 동기부여가 안 되니까 녹음하자 읽어볼래를 하는 거예요.
오, 네네네네.
그리고 자기가 자기 녹음한 걸 들어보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뭐 하냐면 the, m, them 이걸 하는 거잖아요. 그, m, ham.
맞아요.
근데 그쵸.
이거 원어민 아이들 이렇게 배우는데.
근데 이거 모든 단어를 아이들이 아는 게 아니에요.
아, 네네네.
그런데 이거를 읽는 연습 자체가 뭐가 되냐면 이제 교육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더 있어요. 사실은 더 찾으면은 120 몇 개까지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읽는 걸 한번 녹음을 해주세요.
아,
그럼 아이들이 읽기가 이제 향상될 수밖에 없겠죠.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네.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판매하지 않는 자료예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절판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음.
근데 PDF로 어디선가 구하실 수는 있어요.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PDF로 어디서 사실 수가 있어요.
네네네.
예, 이북 같은 걸로.
아, 아, 구매가 가능하구나.
네, 이것도 두 권 시리즈예요. 라임 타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앞에 있는 Word Family Tree보다 높은 단계입니다.
음.
뭐가 좋냐면 한번 보세요.
아, 네.
이렇게 연습 문제를 풀게 되어 있어요.
이 원리를 잘 기억을 해야겠네요.
네, 네.
어떤 원리인지.
그러면 여기 지금 AN이 있고 지금 여기는 뭐가 있냐면 앞에 초성 자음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러면은 아이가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단어하고 결합을 해서 10개의 단어가 완성이 된다.
네. 아,
근데 여기 있는 단어는 지금 몇 개냐면 12개예요.
네.
그럼 그 단어가 안 되는 것도 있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수준이 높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하는 거예요?
아,
K, M, can, F, fan 이런 식으로 해서 그쵸?
아.
근데 이거 안 되잖아요. 지금 그죠?
어, 그쵸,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이거보다 높아요.
아,
그래서 이거 파닉스를 떼었다고 해도 잘 못 읽는 아이들한테 거쳐가는 단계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저렇게 read aloud 시작을 하고 그쵸?
처음에 요렇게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요거,
네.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 word family tree를 해주고 네네 word family tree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요게 지금 요건 이제 자음 세트 있잖아요.
그 다음에 2단계 요거를 해주고, 네네네.
이게 모음 세트도 있어요.
음,
이건 지금 단자음 가지고 지금 맞추는 걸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
이거 모음편도 있어요. 이 책이요.
아,
그럼 모음을 가지고 또 맞춰서 이렇게 확인하는 거. 반드시 요거는 소리내서 읽으면서 해봐야겠죠.
아,
그쵸?
맞아요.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읽는 게 훨씬 더 늘겠죠. 특히 이제 끊어 읽기가 가장 중요하니까 소리내서 끊어 읽기는 좀 지나면 이제 아이들이 혼자서 끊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러면 그 끊어 읽기 표시만 해서 아이들이랑 소리내서 읽기로 넘어가시면 돼요.
아, 영어 책을 읽을 때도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손으로 해보고, 감정을 넣어서 해보고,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네.
처음에 읽으면서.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그 3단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도움 읽기 필요하다 말씀해 주셨어요.
자, 우리 파닉스를 공부하고 이제 문자 읽기가 됐어요.
네.
문자 읽기를 이제 겨우겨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또 고민하는 게 그 다음 단계가 읽고 나서 무슨 말인지 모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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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 이런 이슈도 되게 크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일단 읽었는데 의미를 몰라서 심각한 건 어른들의 경지고요. 아이들은 <laughs> 한국말도 다 알고 듣고 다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음.
그쵸?
아,
그래서 영어책을 읽었는데 아이가 다 이해를 못하는 것 같다 이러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른과 아이는 다릅니다.
음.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repeat reading이라고 해요.
아,
반복 읽기.
아.
그러니까 반복 읽기를 통해서 comprehension을 높여주는 방법을 써요.
네네네네. 아, 반복 읽기를 통해서.
예, repeat reading이라고 불러줍니다. 또는 repeated reading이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럼 아이하고 같이 이제 사실 이게 기록지도 존재하거든요.
아, 네네네.
아이하고 15분 정도씩 매일매일 repeat reading을 같은 걸 계속해서 읽는 거예요.
아, 어, 아,
근데 먼저 책 내용에 대해서 그 엄마하고 뭐예요?
네.
얘기를 하고 읽고 반복해서 그걸 paired reading으로 읽으면 돼요.
아,
짝 읽기로 반복 읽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아, 난 이 단어 뜻이 정말 너무 궁금한데 요런 단어는 한국말로 뜻 딱 가르쳐 주셔도 돼요.
아, 음, 아,
왜냐하면 아이한테 짐작해봐 뭐 이렇게 하면은 짐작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못하면 너무 좌절감을 느끼잖아요.
어, 없는 것도 있죠.
그럴 때는 그냥 한국말로 이거는 뭐야 그런 단어는 주셔도 돼요.
아,
그리고 난 다음에 끝나고 나서 다 읽고 나서 읽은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즉 단어 하나하나의 뜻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 그죠.
읽은 내용 전체에 대한 이해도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 이야기하기 해서 반복 읽기를 하면 할수록 아이의 이해도가 올라가요.
음, 음,
어른들은 안 그래요. 아, 어른들은 한 번밖에 사실 책도 안 읽잖아요, 잘.
아, 네.
그리고 나 여기 모르는 거 있으면 지금 알아야겠어. 어른들, 이건 어른들의 태도고요.
어, 어,
어린이들에게는 그렇지 않아요. 한국어 책도 아이들 그림책 좋아하는 거 계속 읽잖아요.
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반복 읽기를 통해서 이해도를 계속해서 올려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너 혼자 읽어 아니고요.
음,
문자만 읽어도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책을 두고 엄마하고 또는 아빠하고 나누는 인터랙션이 더 중요해요.
음, 음,
그래서 이 전반적인 의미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단어로 가는 거지 얘가 요 단어 요 단어를 몰라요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요.
음, 어, 아, 근데 단어를 몰라서 이해가 안 돼요.
예.
이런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건 어른들의 세계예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어른들이 보기에는 그렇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이들은 어차피 한국어도 다 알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음,
아이들도 엄마 아빠랑 같이 9시 뉴스 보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럼 거기 뉴스에 나오는 말을 다 알아듣겠어요?
아, 음, 맞아요.
아니잖아요. 몰라도 얘네들은 그냥 잘 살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그쵸?
그래서 아이들이 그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고 모든 것을 다 알아서 아이들이 책을 즐기는 건 또 아니, 한국말도 그렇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영어책도 반복 읽기를 통해서 전반적인 comprehension을 높여주면서 반복 읽기를 하면 결국 단어로 가게 되어 있어요.
아, 근데 반복 읽기라는 게 그러면 한 권을 가지고 그 여러 번 읽는 거를 이야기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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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한 권을 가지고 여러 번 읽는 것.
처음엔 되게 짧은 거 있잖아요. 아이들이.
음,
그쵸? 그래서 뭐 열 몇 페이지밖에 안 되는 이런 짧은 책들, 그런 걸 가지고 반복 읽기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
음. 아, 그럼 하나를 어제 읽었던 책을 오늘도 읽고 내일도 읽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나중에 조금 만약에 긴 책이 있으면 좀 나눠서 그 부분만 또 반복을 읽기를 해도 되고.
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도 그렇게 해도 돼요. 그리고 이거를 15분, 20분으로 시간을 딱 정해놓고, 왜냐면 아이들은 집중력이 짧기 때문에 한 15분 정도가 좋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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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리딩 로그 같은 거를 이렇게 쓰는 이유는 뭐냐면, 반복하면 아이들이 이해도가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아,
그럼 자기가 늘어나는 걸 아이가 자기 눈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너는 매일매일 이렇게 잘하고 있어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의미가 더 커요.
아, 음, 아,
그렇죠. 그래서 리딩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내가 단어 몇 개를 더 잘 알게 됐어가 아니라 엄마 아빠하고 내가 성취감을 느끼는 어떤 일을 하는 거야.
음, 음.
그런 습관으로 들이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반복 읽기.
네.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게 어머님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게 정독을 해야 될까요? 다독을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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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게 두 개의 기능은 다른 거잖아요. 근데 또 이 이해도를 높이는 관점에 있어서는 반복적으로 읽는 거.
네. 다독은 혼자 읽기가 돼야 할 수 있는 경지예요. 다음 단계예요, 그거는요.
음, 음,
근데 아직 아이가 문자 습득 끝내고 이제 떠듬떠듬 읽고 있는 요 단계에서는 같이 읽는 거를 하고 있는 단계라서 다독은 나중에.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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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단계.
아, 다독은 다음 단계. 아, 맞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영어 학습할 때 이제 어머님들이 교재 고르는 거 되게 어려워하세요.
네, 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특히 우리 여기 선생님 오이스터 영어교육법에서 또 잘못된 파닉스 책의 예시도 좀 보여주셨고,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음, 네, 네, 네.
간단하게.
요 파닉스 책이 정렬이 굉장히 좋아요. 이 책은 왜 좋냐면 처음부터 독자를 누구로 상정을 했냐면 international learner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해서 원어민 아이들을 위한 파닉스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아.
그래서 좋아요. 이게 지금 table of contents를 이렇게 쭉 놓고 있잖아요.
네네.
그럼 보시면 이게 이제 음소들을 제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럼 여기가 지금 뭐냐면 단자음, 여기가 아에 이오 우 단모음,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이제 조금 어려운 단자음들이 나오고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다음 권으로 가면 이제는 뭐죠? 그 이중자음, 뭐 이중모음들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음.
이건 1권이라서 그래요.
아, 1권이라서.
그렇죠?
네.
그럼 보시면 얘는 뭘부터 하고 있냐면 자음을 제시를 하는데 브프는 같은 곳에서 나는 소리예요.
네. 네. 아, 맞아요.
드트.
아.
이거 지금 두 개를 유추해서 비교하는 걸 하나를 넣고 있고요.
네네네. 아.
단자음 넣고 단모음을 넣고 있어요. 전 여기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 입 앞쪽에서 나오는 단자음부터 이거 점점 입 뒤로 가요.
음.
그쵸? 그리고 hard C하고 이제 hard G는 이거 soft G 나오는 거는 난이도가 있잖아요.
음.
발음이 두 개니까 그래서 뒤로 뺀 거예요.
맞아요.
더불어서 또 특이한 순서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Jolly 파닉스라고 한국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쵸? 이거는 이 뒤에 이제 책 목차가 쭉 나와요.
음.
그럼 보시면 얘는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스, 트, 이, 프, 이거를 먼저 가르치잖아요. 이게 1권이에요.
아. 오.
그러면 이렇게 이 순서로 가르치는 뭔가 rationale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찾아봤어요. 궁금해서.
오, 네네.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영어가 모국어인 아이들이 옹알이를 할 때 발화하는 음소의 순서래요.
네.
근데 아이가 저 쓰던 거라 이게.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이런 식으로.
괜찮습니다.
네.
오. 아, 요걸로 그러면 학습을 했던 거였어요?
이거 영국 문화원 교재였어요. 제 아이가 영국 문화원 어린이 교실 다닐 때.
아. 아, 그렇구나.
이런 식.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이거예요. 이거 지금 뭐죠?
아.
스 할 때요. 스네이크를 하거든요.
아, 어.
이 손짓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예, 그게 가장 효과적이었어요.
아.
예. 이제 다음 거. 요거는 보시면 이 다음 건 이제 제가 5권을 다 가지고 왔어요.
아.
다 있어서. 근데 여기 보시면 1권하고 2권하고 3권이 이게 다 알파벳 제시 단계예요. 얘는 뭐가 좋냐면 이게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요거하고 또 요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 연습 문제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네.
아, 요게 아까 이, 아, 네네네.
네네.
요 교재고.
연습 문제 좋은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사람이 쓴 거는 특징이 뭐냐면요.
음. 네.
애들한테 자꾸 레터를 하나하나씩 다 쓰게 만들어요. 그거 버리셔야 돼요.
아.
안 돼요. 처음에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건요. 첫 소리 구분하고 끝 소리 구분밖에 못해요. 처음, 끝, 그 다음에 중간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이중모음이 제일 어렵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중간 소리예요. 그거는요.
아.
그래서 처음, 그 다음에 끝 정도 구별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럼 여기서는 아이들한테 뭐 시키냐면 P만 쓰게 만들었죠.
음.
애들은 P 이상 쓰지 않아요. 절대로. 그리고 이거 listen and speak 하면 뭐예요?
아.
그냥 읽으면서 얘 P로 시작한 애네 pencil, 얘 P로 시작한 애 pin, 얘 P로 끝난 애 캡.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은요.
음. 음.
그리고 여기다 라이트 뭐밖에 안 해요? P밖에 안 써요.
아.
그쵸? 그리고 이거는 들으면서 P자로 시작하는 단어에 표시해요.
네네네.
첫 소리 구분하는 것만 시켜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버려야 되는 책 뭐라고요? 이제 갓 이제 알파벳 뗀 애들한테 한 단어 속에 있는 레터를 모두 읽어라, 모두 써라 하는 책은 인지적으로 엄청난 부담이 걸려요. 그거 버리셔야 돼요.
아.
네.
이건 애들이 네네, 이거, 그쵸.
요것도 아까 교재가 요 교재.
이건 아이들이 읽으라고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실 이 교재는요, 책보다 인터넷으로 연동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게 훨씬 더 좋아요.
아. 아.
이걸 아이들이 애니메이션으로 봐요. 이거는. 거기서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의 한 이제 페이지가 나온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면 What's that? A cat is under the hat. 귀로 듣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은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에, 에, 에만 줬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여기서도 쓰라고 그러나요? 아니요. 뭐만 해요?
아.
합단어하고 뒤에 합치는 것만 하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read and circle 하면 뭐예요? 이거다. 그쵸? 이거다. 이 정도만 하고 있어요. 이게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제가 몇 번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찾으니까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제 파실 거예요.
어.
개인한테.
아, 스마트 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군요.
네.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습니다.
네.
근데 저 이 학원가, 학원이래요.
아.
이 출판사하고 아무런 연관도 없어요.
<laughs> 아, 네.
<laughs> 그쵸?
정말 순수하게 교육적으로 추천해 주시는 거.
네. 네네네. 근데 이것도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네네. 또 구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네, 근데 Let's Go를 한국에서 너무 많이 써서 질렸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안 써요. 이제 Let's Go를 안 쓰면서 파닉스도 같이 들어가 버린 거죠.
아,
이제는요.
아,
그렇죠? 근데 요 책도 되게 좋아요. 잘만 쓰면. 근데 항상 보면 Let's Go 시리즈도 좋은 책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1, 2권 음성 언어 단계 때 자꾸 쓰게 만든다고.
음,
3권부터가 파닉스 뗀 아이들이 들어가는 거라서 3권부터가 문자 언어인데 학원에서 그렇게 안 가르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교재도 제대로 못 쓰면 소용이 없다는 거.